자, 오늘은 수영 유토피아 호텔 건너편에 보면은 이렇게 진주 양곱창 집이라고 있어요.
그걸 해야 되나?
자, 진주 양곱창, 한우 진주 양곱창집 메뉴 이런데요. 저녁에는 곱창전골이 25,000원, 점심때는 점심특선 이래가 13,000원이에요. 여기 토요일, 일요일은 제외고요. 그래서 곱창전골을 또따니가 처음 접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점심 특선으로 한 먹어보는 거고요. 자, 점심 특선 곱창 전골, 차는 이래요. 요 동치미 물김치고, 오뎅, 이렇게 멸치볶음, 알타리 김치. 조금 더 끓으면요. 곱창 전골, 동치미, 동치미가 국물이, 진짜 동치미 국물 맛.
유튜브 동생이
난 이렇게 퍼런 김치가 좋더라고요. 이렇게.
아, 다른 부분? 진짜?
퍼런 김치가 좋아, 난.
아,
이렇게. <laughs> 진짜로.
나는 배추김치 보고 파란 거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그래요.
우리 친정엄마 뭐라 하죠? 내가 아버지 다 먹는다 이란다. <laughs> 우리 친정아버지가 파란 거 좋아하거든.
저도 김장을 하면 청방, 퍼런 거 많은 청방으로 하는데, 올해는 제가 김장을 못했어요.
아,
근데 이거 먹어도 되죠?
네네.
네. 아, 당면이 있구나.
당면도 있고 수제비도 있어요.
아, 그래요. 당면하고 수제비는 저를 주시고요. 아, 우리 남편은 밀가루 이런 거 먹으면 안 돼요.
이,
아, 감사합니다.
그 골라가지고 되냐? 먹어, 맛있다.
먹어볼게요, 뭐. 곱창. 이게 알곱창인가 봐요, 아마. 예, 보면은. 수제비.
밥하고
아, 누룽지 먹지.
누룽지도 드시고요.
아, 밥은 맛있네.
그러니까 밥 좀 먹고 누룽지도 먹고요, 뭐. 자, 이렇게. 이게 곱창전골이 점심 특선 1인분에 13,000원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곱창도 많이 들었네요. 곱창. 두 그릇을 뜨고도 이렇게 많이 들었어요. 곱창 좋아하시는 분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여기로 이렇게 곱창이야 뭐야? 그득그득. 아, 수제비가 여기 들어간 게 또 맛있네.
수제비가 손수제비. 우리가 직접 밀가루 반죽해갖고 떠넣는 거.
직접 반죽해갖고 손으로 떠갖고 넣으신 거?
네, 손수제비.
맛있네, 수제비가.
옛날에는 우리 다 받았거든요.
예.
가격을.
아.
전골 옛날에는 1인분에 2만 원 했었거든요. 옛날에 오르기 전에.
예, 예.
그래갖고 낮에도 4만 원에 팔았어요.
예.
근데 코로나 때 장사가 안 되니까.
그래갖고 점심 특선 13,000원.
예, 예. 그래갖고 이제 손님 좀 많이 오라고.
많이 오시라고 손님.
그래갖고 조금 잘 나갔어요.
그래갖고.
전골이. 효자 상품이에요. 코로나 때.
그러니까 아니 곱창전골 점심 특선이래도 이런 퀄리티 해갖고 13,000원짜리 없어요.
어. 없어요, 없어요.
예.
그나마 2만 원, 10,000원 하다가 1인분에 가격이 이제 물가가 너무 올라갖고 이제 3,000원 올린 거죠.
음, 음, 음.
다 포함해갖고.
맞아. 저기 보면은 이렇게 10,000원짜가 보이고 뒤에 3자를 고쳤어.
맞지? 어.
어,
손님이 10,000원 아니에요라거든요.
어.
아, 10,000원 했어. 옛날에 10,000원 했는데 조금.
맞아, 맞아. 3자를 밖에서 고쳤고 안에서 보면 만자가 보이고.
음.
나는 이 곱창을 기름기를 워낙 안 좋아해갖고 이 전골은 제가 여기 오면 항상 약만 먹잖아요. 곱창도 안 먹고 특약만 먹잖아요.
특양탕. 예, 예.
근데 오늘은 우리 남편이 이런 게 먹고 싶나 봐.
음.
먹고 싶다 해갖고. 음, 음, 맛있어.
사장님 크다가 이게. 크다가.
예, 예. 음, 저는 이 수제비하고, 음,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곱창 좋아하시는 분은 이 집 추천드려요. 진짜 괜찮아요.
오늘은 국물김치 담근다.
아,
배추. 이건 이제 손님이 이러더라고. 어디서 받아와요? 이러더라고 손님이.
직접 담지 여기는.
우리가 담지. 그래갖고 아이고 우리가 담지.
그럼.
내가 그래도 50포기 겨울에는 50포기. 여름에는 빨리 익으니까 30포기.
예예, 30포기.
이게 직접 담아야 돼요.
그러니까.
다 하나씩 전골도 우리가 다 하고 다 하고 깍두기도 깍두기도 우리가 다 담고 멸치도 우리가 다 볶고 손님들 이렇게 국물김치 어디서 받아와요?
직접 안 하면 이 맛이 안 나.
대기업 건데 이러더라고. 아니에요. <laughs> 우리가 담아요. <laughs>
이제
손맛이지, 손맛.
음.
음식이 맛있었어요. 옛날에.
자, 또 따니 오늘 이렇게 수영 진주 양곱창집에서 점심 양곱창 맛있게 잘 먹고 갈게요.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오늘은 여기서 끝.